감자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매일 먹는 분도 있지만 그냥 탄수화물 덩어리라고 무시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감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건강한 식재료입니다. 첫째, 감자는 위장을 보호합니다. 위벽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성질이 있어 위염이나 소화불량에 도움이 되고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낮춰주는 작용도 합니다. 둘째, 비타민씨가 사과보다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감자의 비타민씨는 전분에 보호돼 열을 가해도 잘 파괴되지 않습니다. 즉, 쪄먹거나 삶아 먹어도 영양소 손실이 적은 대표적인 채소예요. 하지만 감자가 항상 몸에 좋은 건 아닙니다. 부작용도 주의해야 합니다. 감자의 싹이나 초록색 껍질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있어 복통, 설사, 심하면 중독 증세를 일으킬 수 있어요. 감자를 먹기 전에 꼭 싹을 제거하고 녹색 부분은 도려내세요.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라면 주의! 감자는 지아이 지수, 혈당 지수가 높기 때문에 과하게 섭취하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할 수 있어요. 당뇨나 대사질환이 있다면 식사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감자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더 좋을까요? 우유, 두유, 달걀과 같이 먹어요. 감자에는 단백질이 부족한데 이들과 함께 먹으면 영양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브로콜리나 당근과도 궁합이 좋아요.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을 보완해 노화 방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반대로 바나나와 같이 먹는 건 피해야 해요. 이둘은 각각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모두 칼륨이 풍부해 한 끼에 같이 먹으면 혈중 칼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약한 분, 고혈압으로 약을 복용 중인 분이라면 이 조합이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 감자튀김이 인기지만 이렇게 먹으면 혈당과 지방, 나트륨이 동시에 증가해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감자는 이렇게 보관하세요. 빛에 닿으면 싹이 쉽게 트고 솔라닌이 생성되므로 신문지에 싸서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사과와 함께 보관하면 감자의 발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 한 문장을 꼭 기억하세요. 감자는 위를 보호하고 혈압을 낮추는 천연 건강식이지만 제대로 먹어야 약이 됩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겠지 하고 넘기기 쉽지만 중장년층이라면 식재료 궁합도 꼭 따져봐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